김병호 선수가 왼손으로 그리고 코너 쪽을 노립니다.
예.
자, 전달이 와, 오,
오, 들어갔어요. 야, 제대로 봤군요.
와, 저는 이 각도가 왼손으로 뽑힐까 싶었는데 와, 제대로 만들어졌습니다.
예. 와. 저는 처음에 제일 목적구 맞을 때 너무 두껍게 맞았나 싶었는데 야, 잘 갔습니다.
그렇죠. 팀원 여기서 김병호 선수가 득점을 또 해주면
들어갔습니다.
아,
어, 김병호 선수 혼합복식에 나와서 나올 때마다 득점이 이어집니다.
네.
예.
절묘하게 지금 김병호 선수가 득점을 해주고 김진아 선수가 연결이 안 됐잖아요.
예.
그러면서 이제 출발하는 주자가 계속해서 김병호 선수인데 김병호 선수 지금 공타 없이 다 맞춰냈어요.
그렇습니다. 오 대 일. 자, 이번엔 김진아 선수가 해결해 줄지.
네.
성공입니다. 옆돌리기 득점.
자, 연결이 됐습니다.
예.
한 번 실수했던 옆돌리기. 자, 이번에는 각도가 조금 더 네, 좁았었는데 그래도 잘 맞춰냈죠.
예.
아, 정말 얇은 두께 뒤돌리기. 자, 좀 더 뽑혀야 돼요.
야!
네.
득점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칠 대 일. 야, 이러면은 에스와이가 정말 위기인데요. 자력 우승의 위기.
그렇죠. 지금 오늘 하나카드 팀이 제대로 지금 발목을 잡을 수 있는.
예.
하나카드 팀은 지금 오늘 두 팀 다 마지막 경기인데 사실 오늘 경기 이겨도 이 라운드 우승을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다음 라운드 기약을 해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원뱅크까지.
오. 뱅크샷. 오. 길 있어요.
네.
들어갑니다. 사 세트 하나카드의 승리. 에스와이의 오늘 경기 자력 우승 확 경기 경우수를 영으로 만듭니다.
아,
이제 자력 우승은 할 수 없습니다.
네. 마지막 세트까지 오늘 진행이 돼야 이제 에스와이는 사실 뭐 승점을 조금이라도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, 그렇죠. 아, 승점 삼 점을 오늘 따내지 못하는 에스와이이기 때문에 이제 자력 진출은 네, 조금 어려워졌습니다.
야.